가회동성당.
가회동 성당은 한국 천주교 최초의 선교사인 중국인 주문모 신부가 천칠백구십사 년 조선에 밀입국하여 천칠백구십오 년 사월 오일 예수 부활 대축일에 최인길 마티아의 집에서 한국 땅에서 첫 미사를 봉헌한 것을 기념하는 성당이다. 주문모 신부는 천팔백일 년 신유박해로 순교할 때까지 북촌에 있던 강완숙 골롬바의 집에 머물면서 미사와 고해성사를 집전하며 사목 활동을 하였다. 가회동은 주문모 신부의 사목 활동 거점으로서 한국 초기 교회의 신앙 중심지였다. 천구백오십오 년 팔월 구일 병인박해를 일으켰던 흥선대원군의 손자이자 고종의 다섯째 아들 의친왕 이강이 가회동 성당의 관할구역인 안국동 별궁에서 임종 일주일 전에 세례받기를 원하여 당시 보좌 신부였던 박병윤 신부에게 비오라는 세례명으로 세례를 받았다. 그는 자기의 선조가 천주교를 탄압하여 피로 물들인 점을 자손의 한 사람으로 속죄하고 싶다고 입교 동기를 밝혔다. 의친왕 이강이 죽기 이틀 전인 십오일에는 의친왕비 김숙 여사도 가회동 성당에서 마리아란 세례명으로 천주교에 입교하였다. 황족이 세례받았다는 역사적 사실은 순교 신앙의 승리를 입증한 것이다.